안녕하세요. 대학혁신지원사업단에서 진행하는 Step Up 서포터즈 1기, 2기에 참여한 김민지입니다. 먼저 저는 동영상팀에 소속되어 대학혁신지원사업단이 지원하는 각종 행사들에 참석하거나 이를 홍보하는 동영상을 제작하는 활동을 했습니다. 팀원들과 분담하여 각자 한 행사를 맡아 개인적으로 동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동영상팀은 팀원 4명이서 5분 내외의 동영상을 달마다 4개씩 만들어야 했고, 저희 팀의 경우에는 한 명씩 영상 1개를 담당하여 각자 영상을 만드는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서포터즈의 혜택으로는 임명장, 매달 활동 지원금, 단복, 명함, 환영선물, 수료증 등이 있습니다. 환영선물과 단복, 명함, 임명장은 임명식 때 받게 되며 수료증은 해단식 때 받게 됩니다. 매달 활동 지원금은 달마다 서포터즈 본인의 통장에 10만원씩 들어오게 됩니다. 제가 2023년도 2학기에 실제 활동했던 자료들입니다. 9월에는 상담센터의 모래놀이 치료를 동영상으로 제작했고, 10월에는 상담센터의 우울 스트레스 특강을 쇼츠 형식으로 제작했습니다. 10월에는 ESG 다울체전 행사를, 11월에는 NSU 창의성 경진대회를, 12월에는 학습 공동체 SOS를, 1월에는 서포터즈 활동 후기를 동영상으로 제작했습니다. 제가 서포터즈 활동을 하면서 좋았던 점은 이러합니다. 먼저 담당하시는 선생님들께서 프로그램 리스트를 정리해 주시고 서포터즈 활동 중 궁금한 게 생기면 빠른 답변을 위해 노력해 주시는 등 서포터즈들을 위해 신경 써주시는 부분들이었습니다. 또한 저는 멀티미디어학과에 소속되어 있어 포토샵과 일러스트를 배우는 수업들이 있었는데 전공과 관련된 활동을 진행하며 전공에 대한 심화학습이 가능했고 학교 행사에 대한 관심이 생겨 다양한 활동에 참여해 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Step Up 서포터즈 활동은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카드뉴스랑 동영상을 직접 제작해보면서 실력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카드뉴스나 동영상 제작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또한 서포터즈 활동하면서 학교에서 진행하고 있는 행사를 잘 알게 되기 때문에 학교 행사와 학교에 대해 알고 싶은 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또한 서포터즈 활동을 경험해보고 싶은데 교외 활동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23학년도 신입생 그리고 서포터즈 활동이 처음이었던 저에게 담당하시는 선생님들과 팀원분들께서 많은 도움을 주셔서 어렵지 않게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 활동에 관심이 있고 참여해보고 싶으시다면 Step Up 서포터즈를 통해 첫 시작을 열어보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Step Up 2기 서포터즈 김민지였습니다. 대학혁신지원사업단과 Step Up 서포터즈들의 다양한 활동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